태권도, 단순한 무예를 넘어 한국의 정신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자랑스러운 스포츠입니다. 그 기원과 파란만장한 역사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태권도의 기원은 고대 부족국가 시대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사람들은 맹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부족 간의 치열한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손과 발을 사용하는 격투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이러한 생존을 위한 몸짓은 삼국시대에 이르러 더욱 체계화되고 발전하게 됩니다. 고구려의 수박, 백제의 수박, 그리고 신라의 화랑도는 각기 독특한 형태로 발전하며 한반도 무예의 굳건한 기틀을 다졌습니다. 특히 신라의 화랑도는 태권도의 정신적인 토대가 됩니다. 화랑들은 단순히 무예 기술만을 연마한 것이 아니라 충효사상과 굳건한 정신력을 함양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들의 용맹함과 정의감은 태권도 정신의 근간을 이루며 단순한 격투 기술을 넘어 인간 수양의 중요한 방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즉, 태권도는 신체 단련과 함께 정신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무도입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문화 말살 정책 속에서도 태권도의 맥은 끈질기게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선조들은 일본 무도인 가라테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민족 고유의 무예 정신을 굳건히 지켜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해방 이후 다양한 무술도장이 전국 각지에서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면서 태권도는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마침내 태권도는 태권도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인 출범을 알립니다. 여러 무술 유파들이 하나로 통합되면서 통일된 기술 체계와 심오한 정신, 철학을 갖춘 현대 무도, 태권도가 비로소 탄생한 것입니다. 이후 태권도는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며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세계 태권도연맹 더블유티에프이 창설되어 명실상부한 국제적인 스포츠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시범 종목으로 첫 선을 보이며 전 세계인의 이목을 사로잡은 태권도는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마침내 정식 종목으로 당당히 채택되며 세계적인 스포츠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했습니다. 현재 태권도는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무려 팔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련하는 명실상부한 세계인의 무예로 굳건히 자리매김했습니다. 태권도는 단순한 스포츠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문화와 불굴의 정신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문화 외교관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힘과 기술 그리고 정신 수양을 통해 심신을 조화롭게 단련하는 태권도. 그 찬란한 미래와 더욱 역동적인 발전을 기대하며 함께 다음 흥미진진한 여정으로 힘차게 떠나보시죠.